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가장 거룩하게 선하게 좋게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또 우리가 죄 가운데 빠졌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를 심판하시고 상급 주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에 대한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모든 지식과 또 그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지혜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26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한 분이신데 세 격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정말 사람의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나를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이 나를 아는 지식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하였죠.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정립해야 될 관계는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거기에서 출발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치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존귀하고 가치가 있는 것인데, 그 자존감이 아니라 교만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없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며 오만방자하게 행하고 죄악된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그 어떤 작은 것 하나도 이유 없이 만든 것이 없죠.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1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말씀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전지전능하신 그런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처럼 되라, 하나님의 자리에 서라 라는 것이 아니죠. 원수 마귀는 우리에게 처음부터 거짓말을 했습니다. 네가 눈이 밝아지고 선악을 알게 돼서 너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거짓말을 했죠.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러한 것들이 사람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담아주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양을 따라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모양은 설명할 수 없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 삼위일체의 하나님, 공동체를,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작정하시고 섭리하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죄 가운데 빠졌을 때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아버지의 뜻에 순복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처녀의 몸에 잉태되시게 하시고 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모든 작정된 자들을 그리스도께 이끄셔서 구원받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사랑의 공동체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죠. 우리도 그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말씀하시면서 그 남자의 몸에서 갈빗대를 취하셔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둘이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룰지라 말씀하셨죠. 그 사랑의 공동체를 통하여서 인류가 만들어졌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히 설명할 수 없고 놀라운 일들입니다. 우리가 어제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아내가 남편을 존중하고 순종하고 주님께 하듯이, 교회가 주님께 복종하듯이 순종하고, 남편이 주님이 교회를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을 들여서 자신을 들여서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면, 그 사랑의 공동체가 이루어지면 가정과 교회와 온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온 피조물이, 온 세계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지혜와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렇게 올바른 관계를 갖는 사람에게 주님은 복을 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그 안에는 사랑이 들어있죠. 사랑이 없이 그냥 지금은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없이 생각하다 보니까 거의 뭐 성욕만 남아버린 것 같습니다. 감정만 남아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에 사랑이라는 놀라운 것을 심어주시고 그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이 세상을 채우게 하셨습니다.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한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가득한 그 하나님의 형상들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사회 곳곳에 세워진다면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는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죄인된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사람이 손대는 것마다 망가지고 파괴되고 악해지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입은 자들이 그 사랑으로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면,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한다면 하나님의 생명 살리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사람의 죄성으로 인하여서 타락해버리니까 정복하고 다스리는 게 마치 모든 것을 다 짓밟아버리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게 되었죠.
그래서 인류의 역사에는 너무나 많은 전쟁들이 일어났고요. 지금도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어떻게 하면 막 갑의 위치에 올라갈까? 참 우리나라 사람들 갑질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된다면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밀하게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지 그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희생하고 도울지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정복하고 다스리려면 그 대상을 정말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니까 내 마음대로 통제하려고. 지금 우리는 우리나라를 위하여서 정말 많이 기도해야 되는 부분이 우리나라의 많은 부분들이, 특히 우리 후대를 키우고 교육하는 부분들이 후대를 이해하고 정말 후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려고 하기보다 가르치는 사람의 입장, 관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편리한 방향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소년 캠프 갔을 때도 교사, 사역자 세미나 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교회 학교 위기라고 합니다. 아이들 출산율이 줄어들고 아이들이 없고 교회 학교가 없어진 교회들이 50%가 넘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교회 학교의 아이들이 많아지면 누구에게 좋은 것입니까? 그 강사분도 자기 어렸을 때 교회 학교에 막 많았대요. 수백 명 있었대요. 그런데 다 자라고 나니 남아있는 사람 많이 없다 하더라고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뭐 게으르게 하면서 이 시대에 시대는 막 빠르게 변화되고 막 세상엔 더 열심히 하는데 교회는 안일하게 있으면서 맡겨주신 영혼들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사람이 수가 줄었다고 해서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수가 줄었을 때에 더 소수에게 집중하면서 신뢰 관계를 쌓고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남기신 것처럼 한 명 한 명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남기는 것에 더 힘쓰십시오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의 머리를 땅 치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교인이 숫자가 줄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알고 사랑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소통하면서 한 명 한 명이 주님 다시 맞이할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고 한 명 한 명이 정말 복음으로 무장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교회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고 교회의 어떤 모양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교회로 우리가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초불확실성의 시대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확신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나라에서는 미국과 관세 협상을 마쳤다고 하지만 계약서도 써진 게 없고 15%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앞으로 우리의 제조업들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막 정부에서 이런저런 법들이 제정되는데 그 뒤에 후폭풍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민생회복 쿠폰이라고 해서 다 나눠줬는데 민생이 회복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막 그냥 쏟아져 나오고 해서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우리나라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이 인류 역사의 처음과 끝을 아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지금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식과 지혜를 얻고 많은 사람을 다니엘과 같이 옳은 대로 이끌어서 구원받는 대로 이끌어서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